어디를 가나요, 튜버사랑?
경남 함안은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 있다고 해요. 이 일을 어떡하죠?
아름다운 꽃들이 도대체 어디에 피어 있다는 거죠?
경남 함안 악양생태공원.
그럼 잠시 악양생태공원을 들려 아름다운 꽃들을 구경하고 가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튜버준. 튜버준, 저곳을 보세요.
어디요?
악양 뚝방길에도 양귀비 꽃들이 가득 피어 있어요. 향기식물원의 5월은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하다고 해요.
그럼 향기식물원에 잠시 들려 샤스타 데이지와 잠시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떨까요?
좋아요, 튜버준.
튜버사랑, 악양생태공원 길 중 처녀 뱃사공 노을길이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이 일을 어떡하죠?
그럼 처녀 뱃사공 노을길을 한번 걸어가 보자고요.
주말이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악양생태공원을 찾아왔네요.
튜버준, 악양생태공원 옆에 뚝방길도 우리 역마살 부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해요.
어? 뚝방길의 정체는 남강이었네요. 튜버사랑, 남강 아래로 내려가야 해요.
어디 어디?
바로 이곳이죠.
그럼 우리 살구님들과 악양생태공원의 뚝방길을 걸어가면서 역마살 부부를 마치자고요. 지금까지 역마살 부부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튜버준, 역마살 부부의 133회는 솔비치가 아닌가요?
오늘 영상은 꽃들이 지기 전에 사이드 메뉴로 만들었어요. 오늘 저녁 8시 역마살 부부 133회를 기대해주세요.